안녕하세요. 건강강사 박진선입니다. 오늘은요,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찌뿌둥하고 피곤할 때 몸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를 툭툭툭 털어주세요. 자고 났을 때 제일 불편해지는 게 우리 날개뼈 사이 등 쪽이실 텐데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관절들이 뻣뻣해지고 기운이 없어지기 쉽습니다. 으쓱으쓱 하면서 우리의 각 기관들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다리도 움직여 주시고요. 무엇으로도 기운이 안 날 때 기운을 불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작은 부분부터 살살살살 흔들어 줍니다. 자, 이제는 몸을 둥글게 등을 말고 등을 쫙 펴보시는 거예요. 등을 둥글게 말고 쫙 펴봅니다. 우리의 날개뼈가 서로서로 만날 수 있도록 굴려서 손등 만나게 해주시고 쫙 펴서 날개뼈를 붙여줍니다. 둥글게 쫙, 둥글게 쫙 펴줍니다. 무리가 되지 않도록 부드럽게 활동해 주세요. 그리고 쫙 펴줍니다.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바라봐도 좋습니다. 구부리시고 쫙. 이제는 우리 몸통 잡으시고 몸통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지 움직여 주세요. 네. 호흡이 부드럽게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의 갈비뼈, 우리의 횡격막이 잘 늘어날 수 있도록 움직여줍니다. 옆구리 부분이 불편하시다면 하실 수 있는 만큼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자, 반대쪽으로도 움직여 봅니다. 자, 갈비뼈를 잡으시고 숨이 커다랗게 들어오는지 확인해 주세요. 후, 들이마시고 후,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어깨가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네, 부드럽게 흐물흐물흐물 나만의 느낌으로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부드럽게 움직여서 갈비뼈와 어깨 부드럽게 움직여 주세요.
어깨를 움직이신 상태에서 팔이 앞뒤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차게 한다기보다는 부드럽게 올라가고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허리를 보호해 주시고 동일한 방식으로 네, 부드럽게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를 한 번 더 움직여 주세요. 자, 팔을 가운데로 펼치고 네, 부드럽게 구부리고 펴고를 반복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앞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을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가볍게 허리를 살짝 구부리시고 허리가 힘드신 분 무릎 살짝 구부리신 상태에서 어깨를 흔들흔들 움직여주세요. 자, 팔꿈치를 구부려서 최대한 날개를 뒤로 보내봅니다. 다시 내려서 흔들흔들. 팔꿈치 구부려서 최대한 뒤로 붙여봅니다. 다시 내려서 흔들흔들. 다시 팔꿈치 당겨줍니다. 한 번 더.
다시 팔꿈치 당겨주세요. 팔꿈치 벌어지게 하지 마시고요. 네, 구십 도 수직으로 올려줍니다. 자, 어깨를 다시 한번 움직여주시고요. 자, 팔을 또 움직여서 자연스럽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무릎 구부리시고 허리 세워주시고 등을 볼록하게 쭉 펼쳐보시고 다시 한번 볼록하게 쭉 펼쳐봅니다. 다시 다시 한번 쭉 펼쳐보시고 다시 한번 쭉 펼쳐주세요. 자, 이번엔 천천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뻗고 올라옵니다. 천천히 뻗어주시고 올라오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를 부드럽게 움직여 주시고 손도 흔들흔들 흔들어 줍니다. 자, 어깨를 움직이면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뛰어볼까요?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이번엔 다리를 뒤꿈치를 붙이고 다리를 살짝 벌리신 상태에서 구부리고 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동그랗게 부드럽게 말면서 후, 새가 날갯짓 하듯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다리를 살짝 벌리신 상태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움직여 주시고요. 자, 다리를 조금 더 벌리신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가면서 반대쪽 팔을 숭 하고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몸을 조금씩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돌아오시고 더 돌아오세요. 다리를 조금 더 구부리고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팔꿈치를 살짝 잡으신 상태에서 몸을 돌려봅니다. 하나, 후, 둘, 셋, 후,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내려주세요. 자, 다리를 편안하게 만드시고 팔을 둘, 시계추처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팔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후, 어깨를 움직여 주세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뒤로 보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팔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다리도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몸에 긴장되어 있던 몸을 툴툴툴툴 털어봅니다. 후. 다리와 팔, 어깨의 긴장을 모두 모두 풀어봅니다. 후후후.
자, 다리를 벌리시고 팔을 뻗어서 쭉 빨래 짜듯이 쭉 돌아오시고, 네, 쭉, 쭉 팔을 쭉쭉 늘려줍니다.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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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올려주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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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좋습니다. 자, 어깨를 부드럽게 만드셨다면 등을 구부리시고 쭉, 둘, 셋, 넷, 다섯, 동그랗게 쭉 민다고 생각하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호호, 쭉쭉 뻗어서 내려옵니다. 다시 한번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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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주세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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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움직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발을 벌리시고 모아주시고 벌리시고 모아주시고 벌리고 모아주세요. 후. 내 몸이 불편한 데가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다리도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앞꿈치를 들면서 내 몸에 불편한 곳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무릎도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니다. 후. 자, 골반도 움직여주세요. 구부리고 펴고 구부리고 펴니다. 자, 날개뼈도 뒤로, 최대한 뒤로 움직일 수 있는지 앞으로 뒤로 뒤로 움직여주세요. 크게도 움직여주시고 팔꿈치도 구부리고 펴고가 가능한지 활동해 줍니다. 손가락도 쫙 벌려서 움직여 주시고 손목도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같이 해봅니다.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자, 손가락 움직여 주시고 발가락 움직여 주시고 후. 모든 게 부드러워졌다면 기분 좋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가볍게 몸을 움직여 봅니다. 후.
자, 어떠셨나요? 아침에 무겁고 힘들었던 몸이 경쾌하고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몸이 찌뿌둥하다고 날씨가 춥다고 움츠러들어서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몸을 일으켜 살짝씩 움직여 주신다면 우리 관절이나 근육들이 조금 더 편안해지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